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오늘 비가 살짝 오고 있는 목요일 열한 시 방송입니다. 유튜브 라이브 방송, 이 하단에 있는 번호 공오공사 삼일팔삼 사칠사삼, 제 이 핸드폰으로 연락만 주셔도, 상담만 주셔도 주유상품권 오천 원 드리고 있고요. 구매까지 해주시면 주유상품권 오만 원 드리고 있고요. 안 온다. 우리 삼삼 아빠님처럼 구경 오셔도 좋은데 안 갈 거야. 안 오셔도 돼요. 탁송비 무료로 쏘고 있기 때문에 탁송료까지 무료 보내드립니다. 사 세대 카니발인데 하이리무진의 구 인승이잖아요. 뚜껑 있잖아요, 구 인승. 거기다가 시그니처, 시그니처 최고 트림. 디젤이고, 연식이 지금 이십일 년 이월에 주행거리가 팔만인데 삼천팔백이요. 하이리무진. 뒤에도 뒤에 한번 보여드릴까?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옵션들은 저보다 더 잘할 테니까. 하이리무진, 오, 기가 막혀. 근데 칠 인승이 아니고 구 인승이에요. 그리고 가솔린 아니고 디젤. 판매 금액이 삼천팔백만 원. 삼천팔백만 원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차량이고요. 연식은 이십일 년 이월 주행거리 팔만 이천입니다. 제원 스펙 여기 보시면 딱 보여드리죠. 삼천팔백이다.